나머지는 구슬 안 먹고 드리블 할게요.
네.
네.
웨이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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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처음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워로드님 바로 도발 야무지게
알겠습니다.
네.
걸어주세요.
예.
나도 카드 나왔다.
여섯 시에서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디서요?
여섯 시.
어, 어, 안 보여.
밑쪽, 밑에 쪽에서.
도발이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가만히 있거라.
믹스 패턴.
전방 세 번.
음.
변신.
오케이.
아야.
누구 냉옥 예정인가 보다.
저 예정.
저, 저 냉호.
어, 뭐야. 아, 가, 다른 파티구나.
<laughs>
기공님 뭐지?
가자, 빨, 센터로 오시고.
네.
근데 보통 딜러는 예정 아닌가?
뭐 다
크는 냉옥 써가지고.
보통 예전 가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케이, 위치 좋다. 백점프. 줄 세 번.
세 번.
하나, 둘, 셋. 한 대도 안 맞았고.
오, 다 맞았다.
더 맞았다고요?
두 번이요.
아,
회오리.
여기 올시.
루카스 난입.
난입?
네.
파랑을 밑으로 뺄게요.
거, 어,
파랑을 밑으로 빼고.
네.
님.
정석,
어글자만 빠져주세요. 그게 낫지 않나?
사랑 미치요, 홀나님.
파랑, 파랑 밑으로. 파랑 누구지? 아, 그냥 정석대로 하시죠, 저희는. 이거 설명도 안 드려가지고.
네.
아, 엉덩이만, 엉덩이만 내주세요. 헤, 표창?
어디 가노?
알 것 같은데. 표창? 분열?
아야,
어그로 접니다.
갔어요.
오케이. 회오리?
회오리?
응? 뭐에 맞은 거지?
<clears throat>
전방 세 번?
나이스 도발.
감사합니다.
음,
아, 힐 너무, 힐 너무 달아.
전방 세 번?
<laughs>
오케이. 다들 워로드 손맛 한번 못, 못 잊지.
삼십 줄?
<laughs>
아, 너무 좋은데?
바닥이요.
후방 점프. 레이즈 세 번.
구슬 준비하세요.
삼십 줄, 삼십 줄.
네.
바닥.
딱.
장판.
제가 두 번째였고.
구슬입니다.
또,
응? 참새님, 내가 먼저 해.
먹었고요, 먹었고요.
저희 안 먹은 거 아니에요?
먹었어요.
세 번, 삼,
사 번.
먹지 뭘.
난 안 먹을래.
무력됐어요.
네, 먹지 마세요.
네. 안전하게.
가운데 와서 딜.
이거 이십 줄이었죠, 또.
십오.
아, 십오니까
십오 줄.
어, 십오.
제가 딜컷 할게요.
네.
네.
터집니다, 동결.
와, 수연.
아.
아, 또 동결.
아야.
부활이요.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스도발.
거의 뭐, 얼음 공장이니? 바닥, 바닥, 위에 바닥, 위에 바닥, 위로 올라와.
난입.
아. 빨강을 위로 올릴게요. 빨강 위에 있다, 어차피. 빨강 위로 올라와요.
네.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 회오리 따라가. 빨강 호글자 누구죠? 파랑 밑에 빨강 위에.
어?
파랑.
워로드입니다.
저 빨강이요, 저 빨강이요. 근데 도발 파랑 먹혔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 괜찮, 괜찮. 알아서 오겠지, 저거.
빨강 열두 시요.
오케이.
여기 밑에 있을게요.
네, 다시 왔다.
여기 터져요.
이십 줄 되면 말해주세요.
네.
네.
파랑 이십이 줄.
오케이. 보고 있어요.
바닥.
이십일.
오케이, 딜 해요.
그만
빨강, 빨강 왔습니다.
칼 던지고 터져요, 칼.
분열.
아야.
아야.
약딜 할게요, 일단. 게이지부터 채우고 딜 확실히 하시죠.
네. 무력화 위주로만.
아,
저기 얼음, 아. 보고도 박네. 바닥 터져요?
오, shit. Nice call.
이십 줄.
오케이. 음, 딜 하시죠, 이제.
조금만 더 채워.
네.
아, 십오 줄이라 바닥.
장판.
나,
아.
바닥 끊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어허, 미쳤고.
갈색 피했고.
<laughs> 아이고야.
일단,
엉망진창이네.
또 찐무.
무력 나옵니다. 딜 볼게요.
연락 줬어요.
우와.
피해주고, 오케이.
아, 씨, 뭐야.
진짜로. 안 좋아할 수가 없다니까.
<laughs>
아!
어.
어, 물 안 나오네?
아.
가비.
너무, 너무 빨리 때려버렸어.
벌써.
구슬.
오, 쉣!
먹었어요.
먹었어요?
둘, 삼.
먹었어요?
오케이, 먹었어요.
무력된 것 같아요.
오케이. 딜 넣어요. 딜 몰자.
나이스.
오, 아깝다.
열 시.
바꿉니다. 가운데! 가운데 조심. 터져요.
일로 와요. 일 팟, 이 팟, 일로 와요.
하나. 오케이, 너무 야무지고.
아, 큰일 났다. 아, 죄송합니다.
아, 나만 워로드 없어. 괜찮아요.
미쳤다, 미쳤다, 씨.
애인이 있어요? 인태님?
<laughs>
예.
아, 오케이, 확인.
바닥 터져요, 바닥 터져요, 바닥 터져요.
아,
바닥, 바닥.
애인이 있답니다, 여러분들.
아야.
어, 잠깐만, 이거, 회오리, 개 아파.
음, 넬라.
살아서 봅시다. <laughs> 아.
아, 씨, 어떡해.
안 했, 안 했어요?
취향, 취향 바뀔 것 같아.
아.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나 잡혔다.
알겠습니다.
살려줘!
안녕.
오, 뭐야, 오만, 오만이 달아?
저 엄청 아프던데, 잡는 건.
어로드님 도발됨?
어, 저 아직 쿨이요.
오케이. 그럼, 도발, 도발되면 말 좀 해줘요.
예, 일 초. 지금, 어, 쓸게요.
오케이.
어, 면역. 넬라?
어, 넬라 때문에 살았다.
어디 갔노?
여섯 시.
여섯 시. 이거, 이거, 장판 조심. 어디지? 말, 말, 말.
위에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아.
아.
어?
어?
큰일 났다. 무력화가 안 됐어요.
응.
아, 나 무력하려고 뛰었는데.
수류탄 던지고 있었는데, 씨.
누구누구 남았지?
바닥.
잡을만 하지 않아요?
그쵸?
잡을만 한 것 같은데?
응.
궁쿨 돌았을 것 같은데?
아직, 아, 실, 실, 실리안, 실리안도 거의 차서.
저 이분.
아, 그럼 되겠다.
음.
바닥,
실리안
바닥 세번.
바닥.
팔, 실리안 팔십 퍼센트.
아, 쉣.
윗물리. 공포.
무력 준비.
어.
살려라. 네.
나이스. 역시.
야.
실리안 있으면 쓰세요.
아직 안 들어, 아직 안 들어왔어요.
아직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좀 잘, 잘 날려야겠는데?
어디 갔노? 바닥.
나와요.
열두 시요?
실리안 바로 차지 않았나?
쳤어요. 칠년 쳤어요, 지금. 회오리.
아, 이런.
야쏘!
이가 막타 쳐.
아, 이걸 빗나가네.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깰게요, 그래도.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완벽하진 않지.
나 피가 없다.
<laughs>
말하면 쓰면 되겠는데?
뭘요?
아 실리안 바닥 터져요.
실리안이요?
실리안.
아, 네.
네.
못 보셨구나. 네.
어?
다행인 걸로.
안 됐나요? 설마?
<laughs> 아닌 걸로.
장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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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조심.
우리 아르, 아르카나 파워 무빙 중.
나 피가 없어. 물약도 없고.
오케이.
어디 갔어?
어?
뒤에.
아홉 시?
어떡하지?
왜요?
아드님이
어? 튕기신 건가?
뭐야?
디코에는 계신데.
다 찌, 다 찌내셨다고?
너의 닿지, 닿지 않아. 여기 터져요, 터져요?
<laughs>
나 피가 없어요.
뭐 디코 디코
어, 디엠이 온 것 같은데요?
아, 네네.
아예 게임이?
괜찮, 괜찮습니다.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면은 깨져 있어요.
안,
아, 나 공포. 아.